자, 우리 중일 S반 친구들은 전부 다 집에서 인강을 보면서 공부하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선생님 걸 보고 집에서 책을 펴놓고 공부를 같이 하도록 합시다. 건강 많이 조심하고요. 언젠가는 여기 나와서 같이 공부도 할 때까지는 이렇게 선생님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사이에는 인강으로 내용 정리만 알차게 수업을 먼저 수업을 하고요. 그 십오 분 후에는 인강을 끄고 선생님이 해당되는 페이지를 얘기하면 그 해당되는 페이지에서 문제를 풀고 질문할 거 있으면 선생님이 그 동영상 밑에 댓글 다는 란이 있으니까 그쪽에 꼭 달아주도록 하세요. 그러면 다음날에 선생님이 꼭 그 문제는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꼭 댓글을 달 때는요, 중학교 일 학년 석재현 쓰고요. 꼭 출첵이라고 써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밑에다가 댓글을 달아서 내가 이번에 공부했던 내용이 질문이 없으면 질문이 없어요 라고 꼭 댓글에 대댓글을 달아주고요. 질문이 있으실 시에는 페이지, 그 다음에 그 해당되는 번호, 번호 이렇게 쓰고 이렇게 찍어 놓으면 다음날 선생님이 꼭 그 문제를 풀어주도록 약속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요, 책을 펴보세요. 우리 반 주교재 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폈나요? 오늘은 총 네 가지에 대해서 중학교 네 가지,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챕터에 대한 내용을 오늘 선생님하고 간략하게 공부를 해볼 예정인데, 요 네 개로서 우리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수학의 내용이 완전히 끝납니다. 그래서 다음에 시작되는 수업일 때는 아마 이 학년부터 시작이 될 텐데, 그 전까지는 사 단원에 해당되는 모든 질문사항들을 선생님이 칠판에 풀면서 풀이를 해줄 테니까 꼭 집에서 반드시 공부하는 건 잊지 않도록 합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백이십사 페이지입니다. 자, 첫 번째는 사십일 단원이라고 해서 일 차 함수와 일 차 방정식이라는 내용이 있네요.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잘 봐봐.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연립방정식이라는 것이 있어. 자, 써볼게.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이렇게 하면 x와 y에 대한 미지수가 몇 개 있습니까? 두 개 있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불러? 미지수가 두 개인 차수가 몇 차씩이야? 일 차니까 일 차 방정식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해당되는 건 그래프를 그렸었죠. 이거를요, 우리 이항과 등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y는 놔두고 다른 모든 것들은 다 반대편으로 이항을 시켜봐. 그러면 식이 어떻게 표현이 될까? 우선 에이엑스하고 씨엑스하고 넘어가니까 마이너스가 나오고 여기 있는 플러스 b만 나눠주면 되니까 선생님이 한꺼번에 바로 써볼게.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표현이 될 거야. 책에도 나와 있으니까 책을 보면서 공부하도록 합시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y를 x에 관하여 정리했다고 해. 그걸 우리를 일차 함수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한번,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이고요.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x에 대한 일 차 함수 이렇게 부르도록 합니다. 아셨죠? 자, 이거 둘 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좌표 평면을 그려. 여기가 x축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가 y축. 반드시 이렇게 꼭 십자가 형태로 써주는 거 잊지 마세요. 아셨죠? 여기에다가 해당되는 x의 값 하나를 넣었을 때 y 값이 하나씩 나오잖아. 그걸 순서쌍으로 엮어서 이 좌표 평면상에서 그리면 돼. 그럼 나중에 선생님이 마지막에 얘기를 하겠지만 이 모양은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렇게 직선 모양이 된단다. 그래서 이 일 차 함수를 조금 이따 하겠지만 다른 말로는 뭐라고 부르냐면 얘들아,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도 부릅니다. 됐습니까? 자, 요 내용만 가지고 우리 백이십사 페이지 책을 피시면 그 내용 정리를 볼까요? 일 번과 이 번이 있죠? 자, 요거를 선생님이 잠깐만 십 초 정도 기다릴 테니까 속으로 천천히 읽어보세요. 답이라고 쓰는 거 잊지 마세요. 선생님이 걷어서 채점합니다. 자, 됐으면 선생님이 한 가지 예로 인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거기 백이십사 페이지 세 개의 문제 중에서 일 다시 거기 나와 있는 일 번에 선생님이 이 번 문제를 풀어볼게요. 잘 보세요. 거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사 엑스 플러스 오 와이 마이너스 얼마? 이십 이렇게 나와 있네. 얘를 좌표 평면상에서 나타내봐라. 그러면 얘를 y에 관한 식으로 표현해도 되지만 그냥 여기 있는 상태에다가 자, 선생님이 그려볼게. x축, y축 반드시 영을 써주고요. 너희들은 모는 종이가 있으니까 그대로 그리시면 돼. 우선은 선생님이 대략 보면 여기다 이를 집어넣어볼까? 이를 집어넣으면 여긴 팔이야. 그럼 얘하고 더하면 마이너스 십이잖아. 그럼 대략 거기에 해당되는 y값을 찾아서 점을 찍으면 됩니다. 이 정도 딱 떨어지지는 않아. 그치? 선생님이 x자리에 여기 이를 넣었을 때 선생님이 여기다가 오를 넣어볼게. 오를 넣으면 오, 사, 이십에서 빼면 영 되는데 오와이가 그럼 영 돼야 되니까 y도 얼마가 돼야 되냐면 영이 돼야 돼. 이렇게.
됐습니까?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볼게요. 그럼 y는 얼마가 될까? 사가 되겠죠? 사니까 요 정도 그려서 이렇게. 그래서 얘를 전부 다 연결을 하면 돼요. 그럼 이게 무슨 모양이 된다고 얘들아? 직선 모양이 돼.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부르는 거야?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부릅니다. 자, 요 내용만 가지고 우리 반 네 명은요, 백이십사 페이지에 보이는 일 번 문제, 일 다시 일 번 문제, 일 다시 이 번 문제는 충분히 풀 수 있으니까 풀어서 게시판에 글을 남겨주세요. 다음날 선생님이 풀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백이십오 페이지 넘어가면 다음 챕터 사십이 챕터. 자, 이렇게 생긴 방정식, 이렇게 생긴 방정식은 어떤 모양이 될까? 그래프 형태입니다. 어, 선생님, 얘는 그냥 x가 얼마고 얘는 y가 얼마라는 답이네요. 맞아. 그런데 그 답이라는 것마저도 좌표 평면상에 그리면 하나의 뭐가 되냐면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걸 우리는 또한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하나 예를 들어볼까요? 봐봐. x가 이 이렇게 썼어. 어, 선생님 이거 x가 이라는 답이잖아요. 맞아. 답인 동시에 수학에서는 아무것도 안 썼으면 모든 것들이 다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y값은 모든 숫자들이 다 돼. 그러다 보니까 얘를 좌표 평면상에 그리면 얘들아 이렇게 x축, 이렇게 y축, 이렇게 해서 x가 이 자리인 여기 이를 찍고요. 이렇게 표현을 하면 인 직선의 방정식 그러면 이렇게 돼. 그래서 얘도 놀랍게 무슨 방정식이야? 얘도 직선의 방정식이 되더라 라는 거야. 알겠죠? 자, 그러면 하나의 더 예를 든다면 선생님이 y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얘기해서 이걸 좌표 평면상에 그려봅시다. 우리 반들아. 자, 그러면 x축이 이렇게 존재하고요. 이렇게 y축이 존재하면 자, 얘는 마이너스 사는 어디냐면 이렇게 선을 볼 수가 있어. 이렇게. 됐나요? 자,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죠? 수학에서는 x값이 존재하지 않아서 쓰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수학에서는 쓰지 않으면 다 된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모든 x값에 대해서 y값은 다 마이너스 사라는 소리란다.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의 모양이 형태를 띠게 되는 그래프 형태로 그려지게 됩니다. 라는 겁니다. 알겠나요? 자, 그러면 그 백이십오 페이지에 나와 있는 네 개의 문제 중에서 선생님이 하나의 문제를 골라서 풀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잠깐만 지워볼게. 자, 선생님이 뭘 풀 거냐면요. 거기 나와 있는 삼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일 번 뭐라고 돼 있냐면 얘들아, 점, 점을 선생님이 P라고 쓸게. 포인트 써가지고 얘들아. 그래서 이, 일 이런 식으로 쓰고 얘를 지나면서 X축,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이 X축, Y축마저도 직선입니다. 아셨죠? X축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은 누구겠습니까? 라고 나와 있어. 음. 이렇게. 그러면 먼저 이, 일을 좌표 평면상에다가 표현을 해볼까요? 이렇게 X축이 있고 이렇게 해서 여기는 Y축이 있어. 여기는 영이 있고요. 그럼 이, 일은 어디에 있냐면은 이, 일은 대략 우리가 봤을 때 요 정도 있다고 치고 여기 점이. 얘를 지나면서 X축하고 평행하게 돼야 된대. 그럼 그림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될까? 이렇게 그려지면 되죠? 어? 근데 얘는 뭐야? 이런 모양이잖아. 그래서 얘는 무슨 방정식이야? Y가 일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단 조심하세요. 일 차 함수는 아닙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직선의 방정식이니까 이 문제의 정답 너희들이 답을 이렇게 써야 된다. Y는 얼마라고? 일. Y는 얼마야? 일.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자, 우리 반 네 명은요, 백이십오 페이지 푸는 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거기 내용 정리 있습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와 있어. 특히 삼 번에다가는 별표를 해놓고요. 직선의 방정식의 내용이 꼭 알아두도록 합니다. 선생님이 십 초 정도 기다릴 테니까 알이라고 쓰고 십 초만 읽어봅시다. 자, 읽어볼까요? 자, 백, 한 장을 넘기면 백이십육, 백이십칠에 나와 있어서 일곱 문제, 오른쪽에 한 여덟 문제 정도 나와 있는데 이걸 풀고요. 질문 있으면 꼭 페이지 번호 또 소번호 이렇게 쓰면 다음날에 선생님이 게시판을 보고 꼭 풀어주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그럼 한 장 넘겨보세요. 백이십팔 페이지 챕터 사십삼 번 일 차 함수의 그래프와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 이렇게 되어 있어. 자, 봐봐 얘들아. 이거는 선생님이 문제 갖다가 바로 보여줄게. 거기 보면은 일, 일 다시 일 번에 말고 일 다시 이 번에 일 번 문제만 선생님이 풀어줄 테니까 잠깐 보세요. 거기 선생님이 문제를 쓰면 x 마이너스 y 더하기 이는 영 이렇게 되어 있고 마이너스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오는 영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연립방정식으로 묶어볼게요. 우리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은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이 학년 때 곧 배우니까 그건 나중 일이고요. 만약에 이 두 개의 뭐라고 되어 있어요, 얘들아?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두 개를 이렇게 묶어서 공통된 해를 계속 구해. 그 중에서 공통된 해를 답으로 쓰면 이 방정식의 해라고 해서 이걸 연립방정식의 해. 그래서 연립이라는 말을 한단다. 아셨죠? 그러면 이 연립의 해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라고 얘기하면 여기에 해당되는 순서쌍을 쭉 쓰고요. 이 직선의 방정식에 해당되는 순서쌍을 쭉 써서 과학처럼 관찰해서 공통된 값을 구하시면 됩니다. 그 구하는 방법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건데, 우선은 선생님이 나중에 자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하고요. 이거에 대한 답을 따로 찾고 이거에 대한 답을 따로 찾는 건 우리 반은 할 수 있으니까 우선 따로따로 정리해서 찾아보시고요. 그 중에 우리가 선생님이 빨리 암선을 풀어보면은 얘는 일 콤마 삼이라는 해를 공통으로 하죠. 그래서 이 챕터에서 말하는 연립 일 차 방정식의 해, 해가 뭐라고 했죠, 선생님? 정답이라고 얘기했었잖아. 그 정답이 바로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는 건데, 그러면 선생님 이 챕터에서 뭘 알아야 돼요? 라는 건데 잘 보세요. 너희들이 얘 직선의 방정식, 요 직선의 방정식 그래프를 그릴 거란다. 알겠습니까? 선생님이 빨리 눈짐작으로 그려볼게. 그림은 그릴 때도 반드시 지켜줘야 될 약속이 X축, Y축이라는 형식을 꼭 지켜주세요. 이렇게 얘가 일 콤마 삼이니까 얘가 일 콤마 삼 이런 식으로 쓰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지나는 요 점을 이렇게 한다면 이 두 개의 직선의 방정식 얘를 놀랍게도 지나간다라는 건데, 그림 그리는 건 아직 익숙치는 않을 테지만 그래도 선생님하고 눈짐작으로 보세요. 어떻게 그려지는지 나중에 얘기할게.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y절편을 구해보자. 아직 절편이라는 것도 조금 낯설긴 하다. 그쵸? 그래도 얘는 대략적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지나가냐면 이렇게 지나고요. 됐습니까? 자, 요 직선의 방정식은 선생님이 아직 너희들이 봐도 편하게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요렇게 지납니다. 그래서 여기에 답이 놀랍게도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더라라는 거야. 아셨죠? 얘를 연립을 하는 기술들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기 때문에 아직은 낯선 경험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이거에 대한 정답은 얘 따로 찾고 얘를 따로 찾아서 일 콤마 삼이라는 거 찾는 거 정도는 우리 네 명은 충분히 찾을 수 있다고 봐. 배웠기도 했으니까 반드시 찾아봐서 일 콤마 삼이라는 표현이 그래프를 그렸을 때 이렇게 교차점으로 나타난다는 것만 알고 있으세요. 자, 이 정도 내용만 가지고 백이십팔 페이지 나와 있는 그 네모 챕터의 내용 있죠? R이라고 쓰고 속으로 읽어봅시다. 마음속에 정리하고 십 초 줍니다.
자, 다음 챕터 백이십구 페이지 사십사 단원에 이제 드디어 일 학년 일 학기 때 끝난다. 이 내용만. 어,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 여기에서는 이 연립방정식의 개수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릴까라는 거야. 자, 여기 보세요. 요 식을 한 번만 더 써볼게, 선생님이. 자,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씨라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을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얘를 굳이 y에 관해 정리해서 어떻게 된다고? 그냥 이항만 한 거니까 별거 아니게 돼. 마이너스 b분의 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b분의 c 이렇게 표현해도 되지만 있는 거는 틀리단다. 얘는 미지수가 두 개인 일 차 방정식, 얘는 뭐야 얘들아? 일 차 함수. 별명은 뭐라고? 직선의 방정식 이렇게 배웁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이 학년 때 배우니까 우리는 요거 해석만 하도록 하자. 그랬을 때 얘하고 이것처럼 음, 하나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하나는요 이렇게 다시라고 읽으면 돼. 대시 다시 a 다시 더하기 b 다시 그 다음에 c 다시 이꼬르 영 이렇게 썼을 때 이렇게 해서 묶어서 표현을 하는 거야. 그랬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오지만 얘는 크게 세 가지 형태를 가져. 세 가지 형태. 그 형태가 뭐냐면 잘 보세요. 자, 선생님이 축을 그리면 x축, y축을 이렇게 표현을 해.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것처럼 직선의 방정식이 이렇게 해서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어. 그게 바로 이런 것들이지. 얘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자, 해가 한 개다 라고 표현을 해. 개수 보는 거니까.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형태가 있냐면은 이렇게 x축을 그리고 이렇게 해서 y축을 그려. 형식은 지켜주세요. 직선이니까 직선 모양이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거냐면 얘들아, 하나는 이렇게 되고 또 다른 하나는 이렇게 되는데 우리 얘 중학 초등학교 때도 얘기했던 평행관계가 될 수도 있어. 그럼 평행관계가 되면 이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이 없잖아. 그래서 얘는 답이 없게 되는 거야, 얘들아. 답이 없어. 답이 빵개입니다. 자, 해가 영 개 이렇게 되겠죠? 자, 또 다른 하나의 경우의 수를 보면 여기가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어서 두 직선이 같아버릴 수가 있어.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답이 몇 개가 있는 거야? 얘는 답이 다야. 그래서 해가 뭐라고 말하냐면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해.
이렇게. 그래서 네가 그 직선 두 개를 연립을 해서 해를 찾아봐라 그러면 답의 경우의 수는 총 세 가지가 있어. 다시 복습을 하면 답이 하나 있는 경우, 답이 아예 없는 경우, 답이 전부인 경우 있어 세 가지로 나눠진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요, 백이십구 페이지에 있는 네 개의 문제 중에서 선생님이 삼 번만 풀어볼 테니까 잘 보세요. 자, 여기 지울게. 삼 번이니까 또 삼 번으로 썼고요. 거기에 선생님이 잠깐 문제를 쓰면 이엑스 빼기 에이와이는 일, 사엑스 더하기 십와이는 b, 이렇게 해서 표현을 해서 쓰면, 자, 일 번 거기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해가 한 쌍이 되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 해가 한 쌍이 되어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이 두 개의 연립방정식을 풀면 이런 모양이 돼야 된다는 건데, 이건 어떻게 푸냐면요, 아직 중학교 일 학년 방법은 아니지만 알고 있어야 되는 게, 이제 요거는 요렇게 풀면 돼. 다 계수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A 다시분의 A, B 다시분의 B, C 다시분의 C, 요거의 값들의 관계에 따라서 얘가 하나가 될 수도 있고 아예 답이 없을 수도 있고 답이 아예 많을 수도 있어. 그 경우의 수를 지금 여기서 보는 건데, 일 번 해가 한 쌍이 돼야 된다라는 건 어떻게 풀면 되는 거냐면, 자, 여기 보세요. 사분의 이, 그 다음에 여기 부호까지 십분의 마이너스 일, 여기 부호까지 얘들아 b분의 일, 이렇게 표현을 해서 얘네 숫자들이 다 전부 다 같아요. 전부 다 같으면 얘가 뭐가 되는 거냐면 바로 여기 해가 무수히 많게 돼. 우선 얘네들을 계산하면 이렇게 x자로 곱하는 건 알고 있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a는 얼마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요. 자, 얘가 이분의 일이 되면 되는 거니까 b는 그냥 얼마가 될까요, 얘들아? 이가 되죠? 그래서 순서상으로 표현한다면 얘는 이렇게 표현이 돼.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오하고 b가 이가 되면 얘는 뭐가 되는 거냐면 해가 무수히 많단다. 그래서 이거의 정답을 몇 번에다 쓰냐면 삼 번에 삼 번 정답에다 쓰면 돼. 해가 무수히 많다. a가 오, 동시에 b가 이가 되면 되더라 라는 거란다. 그 다음에 해가 아예 없다라는 거. 자, 평행관계라는 건데 평행이 된다는 소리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잘 보세요. 아까 풀었던 거 계속 유지를 하면 얘네들은 같고 여기 두 개는 틀리면 돼. 그래서 여기만 같아야 돼. 그러다 보니까 이 번 정답에다가는 뭐라고 쓰냐면 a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얘들아 마이너스 오가 되고요. 여기는 달라야 돼. 그러니까 이 답 갖고 이용하면 돼. b는 어떻게 돼야 돼? 이가 아니면 됩니다.
됐습니까? 그 다음에 해가 하나가 된다는 소리는 얘들아, 이 모든 값들이 다 뭐가 돼야 되는 거냐면 다르면 되는데, 특별하게 다 다르면 되다 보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오가 아니고 b는 이가 아니다. 원래 정확한 답은 이렇게 써야 되지만 아직은 잠깐이지만 b의 값은 쓰지 않아도 답이 될 수 있는데 그 부분들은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지만 우리는 지금 중학교 일 학년 S반이니까 이렇게 정확하게 쓰셔도 되고 a가 마이너스 오가 아니어도 되고 그 이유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우니까 이 정도까지만 답을 써주세요. 자, 오늘 인강으로 수업하는 내용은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어, 카메라를 끄고 나머지 기타 문제를 풀어서 게시판에 꼭 중학교 일 학년 석재현, 안영찬, 김장민, 황인성 쓰고 출제 쓴 다음에 공부를 다 하고 나서도 내가 문제에 질문할 게 없다 그러면 대댓글에 질문이 없어요. 질문이 있으면 페이지, 질문 페이지 쓰고 번호 번호 써서 쓰면 다음날에 선생님이 풀어주니까 꼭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자, 오늘 숙제는요. 여기 나와 있는 백이십사 페이지부터 얘들아 음, 백삼십일 페이지까지만 합시다. 자, 숙제입니다. 페이지 백이십사 페이지부터 페이지 백삼십일 페이지까지만 숙제를 낼 테니까 이 해당되는 거에 대해 숙제를 하고 별표 쳐놓고 별표 친 거는 꼭 질문을 하고 별표가 아예 없으면 질문이 없어요 라고 합니다. 자, 오늘 고생 많았고요. 꼭 열심히 공부하고요. 어, 우리 감염 걸리지 않게 손도 많이 씻고 마스크도 꼭 쓰도록 하고요. 다음 또 내일 동영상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죠? 공부 많이 하세요. 안녕.